네, 안녕하세요. 3학년 여러분. 7단원 3차시 공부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I like chicken 세 번째 시간이고요. 우리 하루 10분 영단어 쓰기를 다 하였습니다. 그리고 교과서는 82쪽, 83쪽을 공부를 할 거예요. 우리는 여기 나와 있는 ABC in words 여기에서 F와 V 소리 나는 거 발음 배울 거고요. Read and Talk에서 낱말을 읽고 좋아하거나 싫어하는 음식 묻는 것, 대화문 따라 읽기와 그리고 choose and write 이거 쓰기, 그리고 play together, 실제로는 놀지는 못하겠지만 여기 있는 거 쓰는 활동까지 할 것입니다. 그럼 먼저 A 활동부터 시작하도록 할게요.
ABC in words.
자, F와 V 발음 들어봅시다.
F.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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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
F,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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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 소리가 납니다. 그럼 단어 한번 따라해 봅시다.
F, F, fish.
F, F, fish.
F, F, fan.
F, F, fan. 그럼 V 발음 들어봅시다.
V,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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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
V, V, V. 자, 아까 F와는 또 다른 소리죠? 단어 한번 듣고 따라해 볼게요.
V, V, vegetable.
V, V, vegetable.
V, V, violin.
V, V, violin. 자, F와 V 발음을 좀 더 자세하게 어떻게 소리를 내는지 볼게요. 자, 외국인이 직접 발음하는 입모양 영상이에요. 자세하게 볼게요.
F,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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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
V 한번 볼게요.
V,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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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
F는 좀 더 바람 소리가 많이 들리고요. V는 조금 더 강한 소리, 좀 더 진한 소리가 많이 나죠. 자, 체크해서요. 잘 듣고 낱말이 F 소리로 시작하면 손뼉을 한 번, 그리고 V 소리로 시작하면 손뼉을 두 번 치는 활동. 자, 소리 1번, 2번 듣기만 하고요. 듣기만 했었을 때 구분하는 활동 해보겠습니다. 1번
Fish.
한 번 더 들어볼게요.
Fish.
자, fish. 이거는 F였을까요? V였을까요? 자, F면 손뼉 한 번이고요. V면 손뼉 두 번입니다. 정답은 예, fish는 F로 시작되죠? 2번 한번 들어볼게요.
Violin.
한 번 더.
Violin.
자, 바이올린은 무슨 소리였을까요? 정답은 예, V로 발음이 됐었죠? 3번
Vegetable.
한 번 더.
Vegetable.
자, vegetable 무슨 소리였을까요? 예, 손뼉 두 번이었죠? vegetable. 마지막 4번은
Fan.
한 번 더.
Fan.
fan. 네, 손뼉 한 번만 치는 거였습니다. 자, 여기까지 발음에 대해서 좀 우리가 살펴봤었고요.
Read and talk.
자, Read and Talk에서는 이렇게 5가지 단어 쭉 우리가 잘 알고 있죠?
Bread.
Bread,
Steak.
steak,
Salad.
salad,
Milk.
milk,
Fish.
fish 였습니다. 그러면 음식을 좋아하는지 묻고 답하는 거 한번 따라 말하기 해볼게요.
Do you like bread?
Do you like bread?
Yes, I do.
Yes, I do.
I like bread.
I like bread.
Do you like steak?
Do you like steak?
Yes, I do.
Yes, I do.
I like steak.
I like steak.
Do you like salad?
Do you like salad?
Yes, I do.
Yes, I do.
I like salad.
I like salad.
Do you like milk?
Do you like milk?
Yes, I do.
Yes, I do.
I like milk.
I like milk.
Do you like fish?
Do you like fish?
Yes, I do.
Yes, I do.
I like fish.
I like fish. 네, 다음 활동으로 넘어갈게요.
Read and do.
Read and do는 이건 사실 여러분들 책에 없는 활동이니까 할 순 없지만 그래도 간단한 활동이어서 한번 해볼게요. 첫 번째,
Milk.
milk. 이거는 1, 2, 3, 4, 5번 그림 중에 어느 것일까요? 2번 그림이죠.
Fish.
Fish. 이거는 1, 3, 4, 5 중에 무엇일까요? 1번이죠.
Salad.
샐러드는 무엇일까요? 바로 위에 있죠.
Bread.
Bread는 4번, 5번 중에 무엇일까요? 5번입니다.
Steak.
스테이크는 마지막으로 남은 4번입니다. 자, 그럼 여러분은 choose and write.
Choose and write.
각 음식에 알맞은 낱말을 골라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1번에 여기 빵 표시가 되어 있어요. 그럼 여기서 bread를 찾아서 쓰면 되겠네요.
Bread.
Bread 여기 있습니다. B-R-E-A-D 쓰면 되겠죠? 그리고 2번. 자, 이건 고기 스테이크를 뜻하네요. 스테이크.
Steak.
여기 있습니다. S-T-E-A-K 쓰시면 되고요. 3번. 네, 이건 물고기네요. Fish.
Fish.
F-I-S-H 쓰면 되고요. 4번에 salad 여기 있네요.
Salad.
S-A-L-A-D salad. 여기는 milk.
Milk.
M-I-L-K milk. 전체 모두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자, 여기서 식품 구성 자전거를 알아봐요. 영상 한번 보고 갈게요.
식품 구성 자전거를 알아봐요. Do you like steak?
Yes, I do. I like steak.
Do you like salad?
No, I don't. I don't like salad.
누구나 좋아하고 싫어하는 음식은 있게 마련이야. 하지만 건강한 생활을 위해선 다양한 식품을 알맞게 섭취하는 균형 잡힌 식사가 필요해. 식품 구성 자전거는 영양소를 골고루 섭취할 수 있도록 하루에 어떤 식품을 얼마나 먹어야 하는지 알려주는 그림이야. 자전거 뒷바퀴에서 각 식품이 차지하는 비율만큼 먹으면 돼. 곡류는 매일 2회에서 4회, 고기, 생선, 달걀, 콩류는 3회에서 4회, 채소류는 식사 때마다 2가지 이상, 과일류는 매일 한두 개, 우유는 매일 한두 잔이 적당하다고 해. 자전거 앞바퀴에는 물이 있는데 이건 물을 마시는 것도 중요하다는 의미야. 또 식품 구성표가 자전거인 이유는 적절한 운동도 필요하다는 뜻이란다. 이제부턴 좋아하는 음식만 골라 먹지 말고 균형 잡힌 식사와 충분한 물, 적절한 운동으로 건강한 어린이가 되도록 하자.
식품 구성 자전거까지 영상을 보았고요. 그 다음 활동이
Play together 3.
네, Play Together 3 점심 메뉴 정하기인데 이건 원래 모둠 활동이에요. 그래서 모둠 점심 메뉴라고 써져 있습니다. 그런데 이거는 우리가 모둠으로 할 수 없기 때문에 각자 하는 수밖에 없어요. 잠시만요. 이 활동을 어떻게 하느냐면요. 여기 음식 칸에 bread, steak, milk, fish, salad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서 원래 모둠원들이 좋아하는 음식들을 조사를 해서 가장 많은 표를 얻은 식단을 골라서 여기 써가지고 점심 메뉴 고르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 할 수가 없으니까 여기서 여러분들 좋아하는 음식 두 가지를 골라서 쓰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나는 스테이크랑 샐러드가 먹고 싶다 하면 두 개 동그라미 치고 여기다가 쓰면 돼요. 예를 드는 거예요. 그대로 할 필요는 없어요. 샐러드.
선생님이라면은 두 개를 고르겠다. 네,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렇게 두 개를 골라도 되고 bread, milk 이렇게 골라도 되고요. Milk and salad 이렇게 골라도 되고 상관없습니다. 네, 이렇게 하면은 오늘 영어 활동은 마치게 됩니다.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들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안녕.